당신 찾는 장난감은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자, 여러분 안녕. 명탐정 장난감 황제야. 자, 오늘은 애니멀 킹, 애니멀 포스, 애니멀 포스 재판 제품 이제 슬슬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자, 그러면 지금 구할 수 있는 곳 어딘지 한번 찾아볼게. 어, 이곳은 큐브콘돌? 어, 큐브콘돌 잘 안 보이지? 어, 옥토퍼스도 있네. 오.
홈플러스 분당 오리점에서 안내하는
큐브 레퍼드 앤 아, 큐브 아울도 있어.
저희 홈플러스는 따라 밤 열두 시까지만
아니, 애니멀 킹도 있잖아. 오, 와일드 킹, 와일드 킹 인기 더 많네. 오, 한 개 남았네.
상품 계산은 밤 열한 시 오십 분까지
라이드 킹도 인기가 많네. 한 개 남았어.
환불 업무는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종료됩니다.
이야, 여기 있었구나. 작은 도대체. 여긴 도대체 어딘 걸까?
열한 시 오십 분 이후에는 계산이 불가능하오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직접 쇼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곳에 와서 구경하는 것도 좋겠, 좋을 것 같네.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여러분, 자, 다음 용의자 장난감은 어디 있을까? 여러분, 다음도 기대해줘. 다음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